안녕하세요. 크린테크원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입주청소 마무리하러 왔고요. 이사 전에 고객님께서 새 가구가 들어왔는데 청소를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와서 장롱을 청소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새 가구가 들어와도 육안으로는 깨끗해 보이지만 안쪽에는 먼지하고 나무 가루들, 기타 본드들 그런 게 묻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 다 청소를 해줘야 되고요. 특히 서랍장 밑에도 보이지 않는 먼지들이 있습니다. 화학 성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랍장도 분리를 해서 청소를 해줄 겁니다. 보통 요즘 서랍장 같은 경우는 레일식으로 많이 달려 나와서 분해를 먼저 해서 해야 되는데, 이 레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은 플라스틱 삼각형이 있습니다. 좌우측에 하나씩 있고요. 이거를 한쪽은 위로 올리거나 밑으로 내리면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내리면은 힘을 좀 받고 있고요. 올리면은 힘을 안 받습니다. 그러면 힘이 안 받는 쪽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플라스틱을 올려서 살짝 빼면 이렇게 빠지죠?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은 아마 좌측이 올리는 거였으니까 반대쪽은 이렇게 내리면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빠지게끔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중간에서 이렇게 쑥 빼다 보면 제가 발로 받칠게요. 레일에서 서랍장이 빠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 바닥뿐만 아니라 이 천장도 저희가 한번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깨끗한 수건으로 해가지고 한번 다 전체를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소가 끝났습니다. 청소가 끝나서 지금 저 한쪽 면만, 제가 모자고요. 네, 이쪽 한쪽 면만 지금 이제 청소를 이제 수건으로 저희가 닦아냈는데요. 서랍까지 이제 수건을 확인해 보시면은 카메라로 보일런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뒤쪽에 이렇게 먼지들이 이렇게 묻어나고 있죠. 한번 이 맑은 물에 한번 잠깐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수건을 깨끗이 빤 상태에서 지금 장롱 한쪽, 그것도 작은 쪽을 이제 닦아냈거든요. 근데 아까 전 맑았던 물이 이렇게 이제 뿌옇게 지금 이물질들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걸레 이제 수건에 묻어있는 이물질, 눈에 보이는 하얗게 묻어나는 그리고 까맣게 묻어나는 먼지 이물질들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물질들이 더 많은 겁니다. 그래서 새 가구가 들어오면 그 증후군, 새집 증후군, 그리고 새 집도 이제 벽지라든지 아니면 기타 바닥에 있는 바닥재라든지 그런 쪽에서 이제 그 먼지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새집 증후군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청소하지 않으면 그런 화학 성분들이 미세하게 건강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까 레일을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저희가 지금 안에까지 다 청소를 지금 깨끗이 한 상태고요. 그러면 다시 이제 서랍을 결합을 해야 되는데, 결합하는 거는 빼는 것보다 더 쉽습니다. 이렇게 레일을 이렇게 맞춰서 다 집어넣고 서랍을 이제 이 끝을 좌우 이 끝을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이쪽 끝에 맞춰서 센터에 맞춰서 쑥 집어넣으면 됩니다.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센터에 이렇게 한쪽 집어넣고요. 반대쪽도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면, 네, 반대쪽은 잘 안 들어갔으니까 이쪽은 다시 집어넣고 다시 맞춰서 넣어 볼게요. 잠시만, 제가 다시 맞춰서 촬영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저기 아까 레일 센터에 맞춰서 이렇게 껴놓고 반대쪽도 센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껴 놓은 다음에 살짝 들어서 이렇게 쭉 밀면 찰칵하고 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밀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닫히죠. 그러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 다시 뺐다가 레일이 걸려서 문이 다 안 열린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다시 넣으시면, 네, 정상적으로 잘 결합이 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